중국이 왜 드론 산업에 엄청난 투자를 하는지 그 배후의 계획이 드디어 드러났습니다. 서해안을 뒤덮는 수십만 대의 드론으로 전장을 한순간에 장악하려는 전략이었죠. 수많은 드론으로 레이더를 무용지물로 만들고 항로와 함대를 마비시키겠다는 시나리오. 국내외 군사 분석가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 싸움이 아니며 대응 속도가 따라가지 못하면 전장은 순식간에 끝날 거라고. 하지만 그 대응 속도란 개념 자체를 한국이 바꿔버렸습니다. 세상에 없던 3단계 드론 요격 체계를 완성해버렸죠. 먼저 레이저 대공무기 블록원이 드론을 요격해 박살내버리죠. 빛의 속도로 움직이는 이 레이저의 한 발 가격은 단 2,000원. 우크라이나 전장에선 드론 한 대를 잡으려 수십억짜리 미사일을 쏘았지만 한국은 단돈 몇천 원으로 같은 일을 끝내버립니다. 이 레이저를 뚫고 들어온 드론들은 천호의 사정권에 들어섭니다. 분당 1,500발의 탄환이 자동 추적과 함께 폭풍처럼 쏟아지죠. 그리고 마지막에 기다리는 건 CIWS-2. 분당 6,000발의 발사 속도와 수백 조각의 텅스텐 파편이 남은 표적을 하늘째로 쓸어버립니다. 중국이 수십만, 아니 수백만 드론을 보낸다 해도 결말은 같습니다. 한국의 기술 앞에선 그저 고가의 표적일 뿐 중국의 목표는 결국 허황된 꿈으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